학교에서 서면 사과해, 빨리 해, 안 하면 생활기록부에 기재한다. 그런데 행정심판 결과는 한참 뒤에 나오니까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을 할 때는 바로 집행정지 신청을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요즘학폭 허소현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집행정지 신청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제가 진행한 사건 결과부터 먼저 보세요. 이 조치결정 통보서에 보면 조치에 따라 이렇게 이행 기한이 명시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영수가 이십사 년 십이월 육일 금요일에 학폭위에 참석을 했다가 가해 학생으로 심의를 받고 같은 달 십팔 일에 집으로 조치결정 통보서가 도착을 해서 보니까 영수는 가해 학생으로 조치 일 호 서면 사과를 받았는데 수정이한테 이십오 년 일월 삼 일까지 사과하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제가 일 호 조치 뭐라고 했죠? 이거는 기재 유보부 조치예요. 즉 영수가 이행만 잘하면 생활기록부에 적히지 않는 좋은 조치라고요. 그나마. 만약에 해당 기한 안에 사과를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일 호 조치라 해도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가해 학생들은 이 이행기한 안에 서면 사과를 하거나 봉사활동을 하죠. 하지만 만약에 영수가 가해 학생이 아니면요. 영수가 혹은 영수의 부모님이 이 심의 결과가 잘못되었다고 주장을 하면요. 이때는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으로 가잖아요. 여기서 아셔야 하는 건 행정심판이 오늘 신청한다고 내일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한참 걸린단 말이죠. 그럼 아까 본 그 이행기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 일을 넘겨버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럼 행정심판하고 있다고 학교에 아무리 말을 해도 생활기록부에 적어버려요. 불이행했으니까요. 이럴 때 하는 게 바로 집행정지 신청이에요. 가해 학생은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시작하면서 동시에 이 집행정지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 영수가 서면사과 조치가 억울하니 다툴 건데 행정심판만 청구하면 학교에서 서면사과해, 빨리 해, 안 하면 생활기록부에 기재한다. 그런데 행정심판 결과는 한참 뒤에 나오니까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을 할 때는 바로 집행정지 신청을 해야 돼요. 이 집행정지는 신청을 하면 그 결과가 행정심판이나 소송보다는 훨씬 빨리 나와요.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기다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신청한다고 무조건 내 의견이 받아들여지는 건 아니지만 인용이 될 경우 조치를 이행하지 않은 상태에서 행정심판 또는 소송의 결과가 나올 때까지 상황을 살필 수 있는 거죠. 가끔 어떤 부모님들은 내일이 이행기간 마감인데 어떡하죠? 서면 사과 해버릴까요? 이렇게 전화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때는 리스크를 따져봐야 되지만 저는 되도록 이행하라고 말씀드려요. 당장 내일까지 안 하면 생기부에 기재가 되잖아요. 그리고 내가 서면 사과를 이행했다고 해서 그게 행정심판이나 소송에서 무조건 불리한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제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 조치결정 통보서를 받으면 미리미리 가족끼리 의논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이 이행기한이라는 게 금방 도달해요. 특히 기재유보부 조치, 그리고 강제 전학 이런 것처럼 되돌릴 수 없는 위험이 있는 조치를 받았을 때는 더욱 서둘러야 돼요. 행정심판과 집행정지 신청에 대한 상담을 하다 보면 아, 겨우 서면사과 받았는데 집행정지가 될까요? 행정심판에서 못 이기겠죠? 이런 하소연을 많이 하시는데요. 보세요. 아무리 낮은 일 호 처분도 적극적으로 대응하면 집행정지 시킬 수 있어요. 오늘 이 행정심판과 하나의 세트인 집행정지 신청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집행정지 신청은 사실 행정심판만큼이나 어려워요. 준비할 것도 많고요. 하지만 내가 억울해서 다퉈야 한다면 제대로 준비를 해야겠죠. 가해 학생이 아닌데 가해 학생으로 처벌받고 낙인 찍히고 힘들잖아요. 에이, 뭐 일 호 서면사과 조치인데 이러고 넘어갈 일은 아닙니다. 진짜 우리가 다퉈야 될 사건에서 이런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 뭐 집행정지를 신청한다고 해서 학교나 교육기관이 어 얘는 정말 반성 안 하는구나 이렇게 괘씸죄가 적용되는 건 아니니까 해야 되는 사건은 적극적으로 다투셔야 돼요. 오늘 영상 보고 궁금한 점 있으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학폭 상담은 허소현. 다음에 또 만나요.